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강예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와, 정말 많은 분들 계시네요. 일단 언니 너무 보고 싶어. 보고 싶었어요. 언니 정말 오랜만에 봐가지고.
네, 진짜 오랜만에 봤는데 사실 십 분 전에 무대 밑에서 한참 얘기하다 올라왔어요.
언니 안녕하세요. <laughs> 자, 반갑습니다.
자,
우리 그럼 함께 콩깍지 한번 씌워볼까요?
알겠습니다.
노래 주세요. 나희 언니랑 홍자 언니가 같이 불렀던 노래인데 오늘 한번 해봤는데 살짝 헷갈렸어요. 죄송해요. <laughs> 자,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요. 어, 언니? 안녕! <laughs> 자, 다음 들려드릴 곡은 얼마 전에 나온 저희 따끈따끈한 신곡 퐁당퐁당이라는 노래인데요. 우리 구미 여러분들께 제가 사랑을 퐁당퐁당 던지고 싶어서 준비해봤는데 어떻게 돌 맞을 준비 되셨나요? 퐁당퐁당 돌을 던져도 될까요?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저희 아무튼 친구들이 오면 호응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노래 들려드릴게요.